사랑 관련 목사님과 성도들의 상담 상황극, 대본 작성, 챗 GPT, 제작 편집, 사이다 성도, 목사님과 성도들이 모여 있습니다.
여러분, 오늘은 우리가 함께 성경에서 말씀하고자 하는 사랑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먼저 누가 먼저 얘기하시겠습니까?
목사님, 제 생각에는 첫 번째로 사랑은 오랫동안 참아내고 친절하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인상적이었어요.
네, 그렇죠. 그 부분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이죠. 참으로 아름다운 말씀입니다. 다른 분들은 어떠신가요?
저는 이기적이지 않아요. 자랑스럽지 않아요라는 부분이 인상 깊게 다가왔어요. 진정한 사랑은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을 생각하는 것이라고 생각해요.
목사님과 성도 중 몇 명이 함께 산책하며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.
여러분, 이러한 사랑의 특징들을 우리의 일상에 어떻게 반영할 수 있을까요? 누구든 의견을 나눠주세요.
저는 가까이 계신 이웃에게 관심을 표현하고 도움의 손길을 내밀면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교회 구성원 간에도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소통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교회 회당으로 돌아와 목사님과 성도들이 모입니다.
오늘의 상담을 통해 우리는 서로에 대한 사랑을 더 깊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이를 실천하기 위해 매일 삶에 그 사랑을 녹여내는 노력이 필요하겠죠.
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어요. 감사합니다. 목사님.
성도들이 함께 기도하며 모임을 마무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. 아멘.